네, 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옵니다. 제가 어제는 너무 늦게 탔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간만에 6시 45분에 출발하는 예약콜을 하나 잡고 여기 유프론에 아시죠? 왔어요. 왔는데 고객님께서 조금 늦게 나오시는 듯 해요. 예, 예약콜은 그래서 안 잡으려고 하는데 그래도 뭐 7시나 7시 20분쯤 그 안에는 떠나겠죠. 그러면 어제는 제가 10시 영상 보셨겠지만 10시에 너무 늦게 타서 어제분을 좀 마무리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침에 콜이 없어서 못 탔어요. 그래서 조금 일찍 나와봤습니다. 푹 쉬고 나서 나왔기 때문에 뭐 컨디션은 괜찮은 것 같고요. 요 콜 타고 일단 첫 콜은 시작하는데 어제 일부라고 생각하고 오늘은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이따 본게임은 9시부터 시작하는 걸로. 예. 그래서 어제 못한 게 있으면 또 이렇게 또 커버할 수 있는 방법은 있는데 이 커버를 하겠다고 나왔지만 시간이 조금 빠르게 되면 때로는 왠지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일반적인 그 생활 관습에서 벗어나다 보면 좀 피곤함을 느낄 때가 있어가지고 좀 걱정스러웠는데 오늘은 잠을 푹 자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좌우지간에 좀 이따가 요게 이제 대치동 들렀다가 잠원동에 가는 콜인데요. 잠원동 가서 일단은 오늘 일을 시작하는 걸로, 예, 좀 이따 뵙겠습니다.
I erase. Yeah, I don't really ever wanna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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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Only really ever wanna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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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Guess I'm going back to the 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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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de. At least it's money.
네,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잠원동, 잠원동인데 여기 그 톨게이트인데 올라가는데 그 잠원동이에요. 근데 요 뒤쪽에 이제 뭐 좀 회사들이 좀 있어가지고 저는 요 뒤쪽으로 해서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여기거든요. 뒤쪽으로 해서 여기 신사역 쪽 그쪽으로 올라갈까 해요. 요쪽. 네, 하감동이요. 네. 카카오가 조금 갈만한 콜이 없어가지고 요 콜 또 갈게요. 가까운 데서 올려가지고 요 콜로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위례 하감동에 가는 콜입니다. 예, 이 시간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예, 이제 일단 고객님한테 전화 드려야 되니까요. 두 번째 콜로 하감동 4만원짜리 가도록 할게요. 강남에 있으면 계속 늘어져.
기둥. 아이고야. 제가 가보네.
<laughs> NU.
NU 여기입니다. 네, 여기다가 주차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강남에서 운행을 하다 보면 이런 경우가 되게 많죠. 예, 하감동에 가기로 한 콜이었는데 금액은 그대로 하고 요 콜은 여기 관세청 사거리, 예, 관세청 사거리에 왔습니다.
그리고 강남에서 이제 운행을 하다 보면 이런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예. 그러면 뭐, 그날은 좋은 거죠. 뭐 지금 뭐 콜포인트 안에 들어왔고, 일단은 지금 뭐 여기서 콜 잡기는 상당히 용이한 곳에 또 있으니까요. 좀 이따가 지금 여기가 관세청 사거리, 예, 관세청 사거리예요. 네, 이번에는 광교, 제가 좋아하는 광교가 자사콜로 들어왔네요. 요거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광교 쪽으로 빠지는 게 좀 나을 것 같습니다. 금액은 4만원 정도인데 일단 여기서 금방 가거든요. 그래서 광교로 일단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해 보고요. 좀 이따 광교 가서 뵙도록 하죠. 예, 일단 무조건 가까운 데서 올라오니까 좋다. 예, 멀면은 이거 되게 머리 아프잖아요. 예, 그래서 가까운 데서 바로바로 올라와서 thank you 감사합니다. <laughs> 예, 요것도 가까운데, 아까 그것도 가는 길에 가까운데, 하나는 또 이제 저기 뭐야 예약콜이었고요. 예, 좀 이따가 광교 가서 뵙도록 하죠. 광교로 모시면 되고요.
예, 시동 거시면 이제 내비 찍어드릴게요.
네, 네,
3층으로 올라가시면 돼요.
네. 아까 그 자리 거기서 나가는 게 아니고요, 고객님.
예, 올라가시면 제가
네, 출발하겠습니다.
성윤표님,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들어야 되겠나요? 잠시만요.
쭉 뒤로 빼세요.
그럴까요? <laughs>
됐어요.
네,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또 경기대 후문 쪽이네요. 경기대 후문 쪽. 일단 사실은 저기로 온 건데 저 밑에 광교 중앙역인지 왔는데 뭐 어찌됐든 경기대 후문도 나쁘진 않습니다. 이 시간에. 근데 광교 중앙역이 콜이 더 좋긴 좋더라고요. 이렇게 보니까. 지금 야탑이 하나 올라왔는데 요거 추천가로 올라왔으면 바로 갔는데 말이죠. 예. 좀 단가가 별로 이게 나왔네요. 네. 일단은 지금 좀 일찍 나왔는데 세폭도 있었죠. 예. 그래서 여기 이제 경기대 후문 쪽으로 좀 내려가서요. 네 번째 콜. 네 번째 콜 역시 지금 시간이 10시 9분밖에 안 됐어요. 일찍 움직이니까 이렇게 시간이 남아도는데 말이죠.
예, 앞으로 좀 이 패턴과 출근과 퇴근 시간에 좀 변화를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요즘 같은 경우는 이 변화를 줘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변하질 않았습니다. <laughs> 예, 좀 이따가 세 번째 콜 자꾸 나타나도록 할게요. 여기는 여기 이제 그 경기대 후문 쪽, 예, 광교역 있는 곳입니다. 예. 네, 여기 이역, 예, 여기, 예, 광교역 나오자마자 콜 하나 잡았습니다. 영등포 당산동 가는 거. 요즘 당산동 되게 자주 가는 것 같아요. 예, 일단 고객님한테 전화 드리고요. 뭐 가격은 거의 5만원 돈인 것 같아 가지고 일단 움직이겠습니다. 움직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10시 17분이니까. 네, 오늘은 뭐 어찌됐든 간에 좀 스피드하게 움직여서 다행이에요. 그나마 금요일이라서 그렇겠죠, 아마도. 평일 같으면 좀 엄두가, 어제 같은 경우도 콜이 별로 없었는데 제가 좀 늦게 나와서 그런 것 같고, 아, 좌우지간 많이 연구하고 많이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다시. 예. 좀 이제 일찍 움직이는 거. 그 다음에 제가 이사를 갔기 때문에 패턴을 바꿔야, 루트, <laughs> 루틴이 아니라 루트라고 또 이렇게 <laughs> 강조해 주시는 분 계셨는데, <laughs> 루트도 좀 바꾸고 그래야 되는데, 아, 게을러 가지고요. 이게 나이를 한 살 한 살 더 먹을수록 힘이 좀 빠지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일 벌써 한 지가 5년 6개월, 5년 하고도 이제 6년째 가고 있습니다. 6년째 가고 있는데, 이제 나이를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조금 감이 떨어지는 게 아닐까? 그래서 그 생각이 좀 드네요. 당산동도 한 40분, 40여 분 정도면 오죠. 일단, 지금 시간에는 차가 많이 안 밀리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당산 사동인데, 요 위로 좀만 올라가면 당산역이에요. 당산역이 콜포인트지요. 아이고, 서울만 왔다리 갔다리 했네요, 오늘. 그런데 그렇게 하니까 그것도 피곤하네요. 어디 봅시다. 이제 어디를 가야 되나. 지금 이제 11시 16분이니까요. 아직 시간적으로 상당히 할 일이 많습니다. 예. 그래도 1시까지는 비등비등한 콜포인트 위주로 해서 근처로 좀 다녀야 되겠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요. 그 다음에 저 위가 당산역, 옆에가 영등포 구청. 영등포 구청하고 당산역. 두 군데 다 콜이 울리는 곳은 맞는데 어디로 갈까요? 네, 침을 한번 튀겨 볼까요? 네, 일단 당산역 쪽으로 올라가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여기 영등포 구청 쪽으로 내려가서 좀 내려가면 또 거기가 문래동일 거야. 어디로 갈까요? 요럴 때 참 난감해, 그쵸? 도착하자마자 딱 콜이 울리면 좋은데, 근데 여기서는 영등포 구청역이 <laughs> 가까워요. 당산역까지 올라가는데 1.3km.
뭐 좌우지간 요 밑에 영등포를 가든지 문래동을 가든지 저 위에 당산역을 가든지 좀 이따. 네, 당산역 근처에서 지금 콜을 잡았네요. 예, 정자동 가는 콜. 일단 뭐 빨리빨리 움직이는 게 최고라서 요거 타고 정자동으로 갈게요. 또 정자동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턴하면 되니까. 네, 도착했습니다. 뭐 그렇게 시간들이 오래 걸리진 않아요. 이제 요 사이로 쭉 내려가면 이제 정자역이에요. 내려가서 정자역으로 내려가서 이제 콜을 또 잡아야죠. 네, 일단 오늘은 일단 스피드하게 움직이는 거, 그게 이제 정답이라고 생각하고, 착지 보고 그리고선 달리고 있어요. 어저께 너무 늦게 출근하니까 <laughs> 제 자신이 너무 나태했구나. <laughs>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콜도 못하고, 아, 그게 뭐 하는 짓이에요. 그쵸? 아, 부지런히 움직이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제 법인기사님 보면 이제 오우 씨, 이게 이렇게 자주 떨어져요. 아, 좀 조심해야 돼요. <coughs> 그래서 이게 전화기가 나쁩니다. 이 골프장 콜도 잘 타시고 그러는데 말이야. 좌우지간 바쁜 시간이니까 빨리 타고 내려가서 콜을 하나 또 잡아 탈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좀 이따 뵙죠. 아, 1층 주차장이요? 알겠습니다. 맨 앞쪽에 있는 거 말씀하시는구나. 네, 제가 한 5분 내로 가겠습니다. 네. 일단은 뭐 부천이고 김포고 뭐 어디고 12시 넘어서 다 가봤잖아요. 그 중에 제일은 그나마 서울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 이제 도봉구예요. 도봉구 방학동인데, 방학동에 가는 콜을 잡긴 잡았는데 여기서는 이제 M버스가 있으니까 또 타고 내려오다가 또 콜을 좀 잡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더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서울을 택했습니다. 다시 서울로 올라갈게요. 오늘 서울만 계속 턴하고 있는데 도봉구 시루봉로인데 <laughs> 여기가 방학동이더라고요. 좀 이따 뵙겠습니다. 저쪽에서 탈게요.
네. 금방 왔어요. 예. <laughs> 동부간선로로 좀 밟았더니 시간도 많이 단축이 된 것 같아요. 한 30분 정도밖에 안 걸린 것 같습니다. 여기 어디냐 하면, 우이동, 예, 우이동하고 가까운 데죠. 여기가 방학동인데, 여기 아마 N16 있을 거예요. 이쪽으로 좀 내려가면 여기 길가, 여기 노란 길 여기까지 내려가야 될 거예요. 우측에. 하, 멀리 왔네요 또. 그런데 뭐 부천이니 뭐 인천이니 해가지고 12시 이후에 좀 가서 많이 고전하는 듯 해가지고 차라리 M버스 사용할 수 있는 곳 <laughs> 여기 왔는데, 킥보드 타고 저 길까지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아우. 예, 어디 가든 킥보드가 있어서 너무 다행이에요. <laughs> 이거 없었으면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 어우, 추워. <laughs> 그나저나 이 겨울 되면 이제 장갑도 가지고 다녀야 되고, 킥보드 타기 너무 힘들 것 같아. <laughs> 그래도 어떡하겠어요. 네, 이태원으로 가려고 숙대 입고 왔는데 전체적으로 금요일날 같은 경우는 콜들이 상당히 많네요. 서울 시내 지나오면서도 콜들이 있긴 있는데 저하고 가까운 거리에 있는 콜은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 찍긴 찍었는데 종로 일가 쪽에 내릴까 어떻게 할까 막 하다가 여기 이제 숙대 쪽, 여기 남영동 쪽이 좀 조용하잖아요. <laughs> 요즘 좀 조용한 데가 좋습니다. <laughs> 여기서 이제 N72번인가? 저기 저쪽 그 이태원 들어가는 버스가, M버스가 또 있죠. 갈아타려고 여기에 내려서 앉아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한가하네요. 예, 요런 데서 나오는 콜들이 이제 단가도 괜찮고 그런 콜들이 되게 많은데 오면서는 저한테 자동으로 올라온 콜은 몇 개 없었어요. 그나마 금요일이라서 그런지 콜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금요일날 같은 경우는 어떠한 그 루트라든지 뭐 이런 거 특별하게 이제 체크할 수 있는 여력은 없는 것 같고, 최악의 상황에서도 그래도 이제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무언가, 그런 걸 많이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이태원 쪽에 들어갈 건데 그 사이에 괜찮은 콜이 나오면 또 잡고 내려갈 거고, 좀 일찍 움직였다고 또 피곤해. 일단 그래서 저쪽 남쪽으로 좀 내려가긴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서울에서 조금 이렇게 타다가 내려가면 좋은데 서울에서 서울 가는 콜을 잡기가 더 힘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좀 이따가 뵙도록 하죠. 네, 능평동이 하나 올라왔어요. 5만 원에. 그래서 능평동 집에 가려고요. <laughs> 바로 오자마자 올라오네요. 일단 고객님한테 전화드리고, 여기까지만 하고 일찍 퇴근하겠습니다. 예, 3시 13분. 예, 이 시간에 퇴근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솔직히 이태원 자체가 그때 사건이 있고 나서 상당히 조금은 사람들이 별로 없었는데, 이제 제가 저번 달부터인가요? 이렇게 금, 토, 일, 요번 연휴 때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좀 들려보니까 좀 살아났어요. 살아났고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뭐 가슴 아픈 사연이 있는 곳이지만 또 시간은 흐르고 흘러서 그런 게 또 옛 이야기, 옛 역사로 자리 잡는 그런 세대예요. 예. 어쨌지만 살아있는 사람도 또 일을 해야 되니까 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참 마음이 안 좋아요. 여기 올 때마다. <laughs> 이태원이 이래요 요즘. 네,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 예약콜을 타고 좀 일찍 시작을 해봤습니다. 좀 일찍 시작을 해봤고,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린 적 있어요. 이 매출은 시간하고 비례한다. 조금 시간을 더 할애하면 더 많이 벌 것이고요. 예. 단지 이제 문제가 있다 그러면 언제나 여러분들이 건강 건강 하시잖아요. 저는 그래서 똑같은 시간에 출근해서 똑같이 퇴근하는 그런 습관을 계속 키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laughs> 너무나 늦게 콜을 탔어요. 늦장을 이틀 연속을 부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같은 경우는 작심을 하고, 잠을 푹 자고 컨디션을 좀 만든 다음에 예약콜을 잡아서 빼도 박도 못하게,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을 했었고, 시작한 결과는 그렇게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저께 모자랐던 부분을 갖다가 일단 커버해 가지고 일을 마무리 다 받고, 여기서 이제 버스, 이제 저희 집까지 지금 시간이 4시거든요.
7시 20분부터 첫 콜을 탔고 어제는 10시부터 첫 콜을 탔고 비교가 상당히 되죠. 그 대신 일찍 타면은 매출을 올리기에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조금 없어요. 물론 그런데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이제 요번 주에는 콜들이 없잖아요. 평일날 콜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고생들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이제 요런 부분, 저 역시도 이제 여기 능평리 오면서 여기 오포 쪽에 이사 오면서 좀 패턴을 바꿔야 되겠다고 했는데 그걸 이제 오늘 좀 바꿔 본 거죠. 바꿔 본 건데 이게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걸 갖다가 며칠 동안 계속 진행을 해봐 가지고 어떠한 그 적정의 그 매출이 유지가 된다고 하면 이게 정답인 거거든요. 뭐 그렇지 않고 또 기복이 있다 그러면 정답은 아니고요. 요즘 그런데 어디 가면 콜이 없을 때가 있으니까. 근데 적어도 12시나 1시 이전까지는 콜이 있는 곳이 더 많잖아요. 좌우지간 요즘 제가 너무 뭐 여러분들한테 카멜레온이 되십시오 하면서 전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카멜레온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어찌됐든 오늘은 좀 일찍 끝낼게요. 4시 2분이고 일찍 시작해서 그런지 또 피곤해요. <laughs> 4시 2분이고 집 근처에까지 왔으니까 일단은 킥보드 타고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힘내라 힘이고 이따 저녁 때 뵐게요. 수고하십시오.